말씀 잠언 이십구 장입니다. 잠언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잠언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탄, 백성이 탄식하느니라. 지혜를 사모하는 자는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창기와 사귀는 자는 재물을 잃느니라. 왕은 정의로 나라를 견고하게 하나 뇌물을 억지로 내게 하는 자는 나라를 멸망시키느니라. 이웃에게 아첨하는 것은 그의 발 앞에 그물을 치는 것이니라. 악인이 범죄하는 것은 스스로 올무가 되게 하는 것이나 의인은 노래하고 기뻐하느니라. 의인은 가난한 자의 사정을 알아주나 악인은 알아줄 지식이 없느니라. 거만한 자는 성읍을 요란하게 하여도 슬기로운 자는 노를 그치게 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다투면 지혜로운 자가 노하든지 웃든지 그 다툼은 그침이 없느니라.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자기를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관원이 거짓말을 들으면 그의 하인들은 다 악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시느니라. 왕이 가난한 자를 성실히 신원하면 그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아멘. 오늘 읽은 잠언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어, 잠언서를 보면 그 악인과 의인의 대조를 해서 설명하는 부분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잠언 이십구 장을 읽으면서 어, 반복해서 읽으면서 이런 관점을 좀 갖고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을 묵상하게 됐는데, 어떤 관점이냐면 의인 관점에서 의로운 사람, 그리고 슬기로운 사람, 지혜 있는 사람 관점에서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을 한번 정리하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십구 장을 읽다 보니까 어, 우리는 우리의 시각은 대체적으로 긍정적인 부분보다는 부정적인 쪽에 좀 시선이 많이 가고 마음이 그쪽으로 좀 많이 쏠리는 것을 느끼게 돼요. 그래서 이십구 장을 이제 이렇게 읽으면서 악인의 모습과 악인의 가는 길보다는 의인의 모습을 이렇게 좀 정리해서 한번 살펴보게 됐는데, 그래서 본문의 내용을 좀 정리해 보면 이렇습니다. 먼저 의인이 많으면 백성이 즐거운 소리를 낸다라는 것이죠. 지혜는 아비를 즐겁게 한다 말씀합니다. 여기서 지혜 있는 자녀, 지혜는 아버지, 아비를 즐겁게 하는 것은 그 지혜를 사모하는 자녀는 부모에게 깊은 영향을 받아서 온 가족이 화목하며 하나 되게 할 것이기 때문에 지혜 있는 자녀는 아비를 즐겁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무슨 말이냐면 지혜 있는 자녀는 아버지의 삶의 가치와 삶의 모습을 배우고 학습해서 그대로 전수받아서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아버지의 마음을 즐겁게 한다라는 것이죠. 의인은 뇌물을 요구하지도 않고 받지도 않습니다. 의인은 가난한 자의 형편을 알아주고 동참하며 위로하고 격려해 줍니다. 그리고 의인은 이웃에게 아첨하는 말, 그러니까 사탕 발림으로 그를 유혹해서 그를 어, 그물에 걸리게 하지만, 그러나 의인은 하나님께서 그 악한 사람의 사탕 발림에 아첨하는 말을 부메랑 삼아서 다시 심판하시는 모습을 보고 의인은 그 공의로운 하나님을 통해서 노래하고 기뻐하게 됩니다. 슬기로운 자는 지혜 있는 자의 성읍을 요란함과 노를 그치게 합니다. 슬기로운 자의 말은 모든 분쟁과 불의와 그런 요, 요란함을 잠재운다라는 것이지요. 지혜로운 자는 자신의 분노를 절제할 줄 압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땅에서 가난한 자와 압제하는 자와 함께 살지만 하나님은 빈부를 따라 심판하거나 차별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믿고 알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것이 이 잠언 이십구 장에서 발견되어지는 의인의 모습이에요. 그럼 여러분, 여러분들은 의인입니까? 악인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의인은 의인의 삶과 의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되어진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신다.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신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은 빈부의 격차를 떠나서 그리고 모든 것을 초월해서 하나님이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포악한 자와 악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근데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예전에 얼마 전에 우리 학생들하고 말씀을 나눴던, 나누던 중에 이런 질문이 떠올랐어요. 여러분, 사랑받기 위한 조건이 따로 있을까요? 어르신들, 하나님은 젊은 사람을 사랑하실까요? 죽은 <laughs> 늙은이를 좋아하실까요? <laughs> 여러분, 양심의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젊은 사람을 사랑하십니까? 중년을 사랑하십니까? 청년을 사랑하실까요? 하나님은 돈 많은 사람을 사랑하십니까? 아니면 돈을 조금 가진 사람을 사랑하십니까? 아니면 돈을 조금도 아니고 많지도 아니고 그냥, 그냥 그런 사람을 사랑하실까요? 오늘 본문에서 마음에 훅 저희 마음을 확 사로잡는 말씀이 뭐냐면 십삼 절 말씀이에요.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우리가 섞여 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사랑받기 위한 조건이 있습니까? 그럼 한번 되물었게 되는 거예요. 그럼 나는 사랑받을 조건이 있는가? 어르신들, 사랑받을 조건이 있으세요? 하나님의 사랑은 그러한 차별을 초월한다라는 거예요. 얼마 전에 목사, 얼마 전에 제가 금요기도를 끝나고 집에 가면서 노래를 듣다가 펑펑 울었어요. 그 노래 제목이 뭐냐면 윤, 윤복희인가요? 윤, 여러분? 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그 노래 들으면서 제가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누가 나를 위로해 주지? 이게 이제 가요이지만 그 저자는 그리고 가수는 그 노래를 복음성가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로 불렀다고 이렇게 신앙 고백하는 노래거든요. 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하나님이 위로해 준대요. 그런데 생각해 보니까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포악한 자도 있고 가난한 자도 있고 부한 사람도 있고 부자인 사람도 있고 잘 나가는 사람도 있고. 생각해 보니까 사랑받을 만한 조건은 따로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잘생기면 사랑 많이 받더라고요. <laughs> 사십 평생 못생긴 얼굴로 살아보니까요. <laughs> 때로는 돈 많은 사람들은 더 사랑 많이 받는 것 같고, 그리고 자녀들이 공부 잘하고 따박따박 취업할 때 취업하고, 그리고 월급 받는, 많이 받는 회사에 입사하고 취직하는 거 보고 뭐 그런 거 보면 더 사랑 많이 받는 것 같고, 그러면서 항상 어떤 사랑에 대한 조건과 격차가 있었던 거라는 어떤 그런 열등감이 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조건에는 아무런 조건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금요기도회 끝나고 가면서 그 노래를 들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은 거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대요. 돈 없고 잘생기지도 않고 키는 조금 평균치보다 조금 크지만 <laughs> 아무런 조건 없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나를 사랑하신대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악인과 의인에 대해서 그렇게 비교해서 솔로몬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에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우리가 함께 살고 있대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향한 사랑은 조건이 없대요. 이 땅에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한다고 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인이 많으면 백성이 즐거워한대요. 이것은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발견해야 되는 건 우리가 위정자와 통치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지금 너무 세상이 너무 어렵고 혼란스럽잖아요. 그리고 뭐 이상한 입법도 올라가고 있다고 그러고 교계도 시끄럽고 너무 힘들어요. 위정자들이 정치를 올바르게 하지 않으면 백성들이 탄식한다는 거예요. 악인과 의인은 지금도 늘 함께 있고 포악한 자와 가난한 자와 어리석은 자들이 우리가 함께 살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가져야 됩니까? 지혜를 가져야 돼요. 그런데 그 지혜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주셔야지 우리가 소유할 수 있는 지혜예요. 여러분, 우리가 참과 거짓을 구분할 능력이 없어요. 사람이 오늘 본문에 이웃이 아첨하는 말로 우리를 설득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아첨을 왜 하느냐면 사냥꾼이 미끼를 가지고 짐승을 유혹하는 것 같은 사탕발림으로 유혹한대요. 그럼 그거 안 넘어갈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똑똑한 사람이 사기꾼에게 사기 안 당해요? 안 그래요. 사기꾼이 맘 먹으면 사기 안 당할 사람이 없어요. 사, 이웃이 그 아첨하는 말이 참인지 거짓인지 그걸 어떻게 구분해요? 이 사람이 나에게 진심인지 거짓인지 그걸 어떻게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삶의 다양한 상황과 모습 속에서 이것이 하나님이 나를 향한 일인지 아니면 이것이 악한 일인지 그걸 우리가 어떻게 구분할 수가 있겠습니까? 위정자들과 통치자들이 법을 세우고 그리고 백성들이, 시민들이 온전하게 즐겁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입법한다고 하는데 그것이 신앙하고는 또 너무나도 적대적인 법들이 만들어질 걸 누가 알겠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함께 나누고 싶은 기도 제목이 한 몇 가지가 생겼다는 거예요. 첫 번째, 위정자와 통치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정책을 펼칠 수 있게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그래야지 의인이 많으면 백성이 즐거워하는 건 이게 소리예요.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소리를, 탄식의 소리를 낸대요. 그래서 우리가 위정자와 통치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우리가, 우리에게 필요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인지 그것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성령께 그 은혜를 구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참과 거짓을 구분을 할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는 없어요. 왜냐하면 사탕 발림으로 얘기하면 그 어떻게 알겠습니까? 성도님들은 저한테 목사님 잘생겼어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저는 안 믿어요. <laughs> 저희 와이프는 저한테 여보 당신 너무 못생겼어 그래요. 저는 그 얘기를 <laughs> 받아들여요. 왜냐하면 저는 지혜로운 사람이니까요. <laughs> 사탕 발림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어떻게 구분할 수가 있겠습니까? 참과 거짓을 구분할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해요. 남을 넘어뜨리기 위한 아첨의 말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새벽에 함께 이 말씀을 나누면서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아무런 조건 없이 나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먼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은 아무런 조건이 없어요. 돈 없어도 괜찮아요. 늙어도 괜찮습니다. 젊어도 괜찮아요. 조건이 없어요. 하나님은 내가 너무 늙어서 아니에요. 아무런 조건이 없어요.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이 위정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그 참과 거짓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 지혜를 하나님 앞에 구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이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받은 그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통, 사람들이 나를 사랑해주고 나도 사랑하고 나를 통해서 사람들이 세워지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가 흘러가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가 전수되어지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가 가르침 받게 되어지고 그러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누릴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지혜롭게 판단하고 지혜롭게 살아가고 그리고 우리 가정과 자녀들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를 전수하고 그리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잠언 이십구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아낌없는 사랑과 무조건적인 사랑을 말씀을 통하여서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의인의 삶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재조명하며 발견하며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하기를 소망합니다. 위정자들과 통치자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또한 위정자들과 통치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정책을 펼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며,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참과 거짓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랑을 흘러보내게 하여 주시고 이웃에게 흘려보낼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그 사랑을 함께 나눌 수 있는 풍성한 삶이 되어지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며 그 사랑과 풍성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눈에 눈물을 닦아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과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해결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